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오늘은 shifting 초보 처음에 shifting 할 때 어떻게 할 것인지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 찍어주는 저희가 있으니까 손 모양 좀 잘 찍어서 보시고 여기 한번 비춰주세요. 여기 third position, 네, third position. 여기서 이제 shifting 미끄러지는 거 처음 나오는 부분인데 앞에 42번 있지만 그거 말고 44번 연습하는 방법이 있어요. 근데 이게 우리가 뭐 1000가지 10,000가지 중에 몇 가지 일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걸 어떻게 연습해야 되는지 연주를 한번 해볼게요. 원래 44번은 이렇게 됩니다. 그러니까 악보대로 하면 이렇게 돼 있어요. 4분의 4박자로 그냥 하나, 둘, 예, 그 다음 하나, 둘, 그 다음 하나, 둘. 근데 이거는 악보에 있는 대로 연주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1포지션에서 3포지션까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. 여기 좀 찍어주세요. 자, 여기 손. 자, 보세요. C에서 레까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악보대로 뭐 미, 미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 연주는 예, 그 미끄러진 소리 안 나게 이제 빨리 하다 보면 없어지겠죠. 근데 이게 시레가 쉽지가 않죠. 그 다음에 4포지션 간다 그러면, 그 다음 5포지션 간다면 1번 손가락이 중요한 건데 여기를 엄지하고 1번 손가락하고 이 압력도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저희가 악기를 들고 있을 때 악기를 어깨로 얼마나 잡고 빼고 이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평소에 이게 shifting 할 때도 우리가 실제 연주할 때 이게 포지션 옮길 때 여기 이 어깨 압력하고 평소에 그냥 같은 포지션에서 할 때랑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포지션 옮길 때는 이 어깨도 역시 조금 턱이랑 약간 어쩔 수 없이 약간 잡는 느낌인데 그걸 억지로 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평소에는 어깨가 부드럽게 잘 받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힘을 많이 주게 되면 둘 다 안 돼요. 어깨가 굳어서. 그래서 여기 그 서드 포지션 연습하실 때 중요한 게 평소보다 100% 다 누르는 게 아니고 이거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냥 힘을 한 50%만 주고 한번 해보세요. 손가락을 완전히 안 누르면 이런 소리가 나지만 거기서 조금만 여기 좀 비춰주세요. 네.
꽉, 너무 꽉 누르면 옮길 때 안 옮겨지죠. 그러니까 이거를 힘 반만 줘서 이게 되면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어쨌든 1포지션에서 3포지션 갈 때 엄지랑 짚고 있는 손가락이랑 같이 움직여야 돼요. 예, 비슷한 압력으로. 압력이 다를 수도 있죠. 예, 누른 손가락 조금 더 힘을 더 빼야 될 수도 있고 더 눌러야 될 수도 있는데 이건 사람마다 틀린 거니까 우선은 이거 연습하실 때 악보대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걸 내가 잘 미끄러지느냐, 그 다음에 예, 이거 미끄러지는 게 잘 되면 그 다음 진도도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